제주시농협이 함께하는 행복세상 이공삼공을 시작합니다. 제주시농협은 농심을 통해 행복하고 풍요로운 농업인의 미래를 위해 존재하며 이는 결코 변하지 않는 우리의 사명입니다. 제주시농협은 큰 꿈을 키웁니다. 함께하는 행복농협, 희망농업, 창조농협. 제주시농협은 농업인의 작은 바람도 소중히 여기는 겸허한 마음으로 차곡차곡 농심을 채워 농업인의 행복과 희망농업을 창조해 나갈 큰 꿈을 그립니다. 제주시농협은 이청득심, 무신불립, 역지사지, 거한사위의 정신과 자세로 함께하는 행복세상을 열어 나가겠습니다. 이청득심, 농업인들의 작은 소리에도 귀 기울여 진정한 농심의 가치를 얻고 모두가 함께하는 행복한 희망농협을 실현하겠습니다. 무신불립, 신의를 바탕으로 한 연대를 통해 상생의 토대를 마련하고 최고의 성과를 구현하겠습니다. 역지사지, 농심의 마음으로 먼저 생각하고 행동하여 농업인과의 공감을 바탕으로 공익적 협동관계를 실현하겠습니다. 거한사위, 농업인과 농협의 미래를 위한 투자와 대비를 통해 함께하는 행복농협, 희망농업, 창조농협을 완성시키겠습니다.
경청과 신의를 더해 농심을 채워나가는 행복하고 희망찬 미래, 제주시 농협이 함께 하겠습니다.